할렐루야. 날마다 새벽 만나로 여러분을 찾아가는 만나교회 김태광 목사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은총이 함께 하시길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시편 육십삼 편 삼 절로부터 사 절의 말씀입니다. 주의 인자하심이 생명보다 나음으로 내 입술이 주를 찬양할 것이라. 이러므로 나의 평생에 주를 송축하며 주의 이름으로 말미암아 나의 손을 들리이다. 아멘. 오늘은 절체절명 위기 속에서 부른 찬송가라는 제목으로 말씀의 은혜 나누고자 합니다. 오늘 이 이야기는 신의주에 살던 한 장로님의 막내 아들이 육이오 전쟁이 터지자 인민군에게 끌려갔다 구사일생 살아난 이야기입니다. 아직 어린 학생이었지만 군복을 입고 치열한 전투가 계속되는 인민군 최전선에 투입되었습니다. 하지만 인천 상륙작전의 성공으로 인해 인민군은 대패하였고 막내 아들 역시 패잔병이 되어 이제 몇 명의 인민군과 함께 인천 어느 한 공장 창고에서 국군과 교전 중이었습니다. 국군은 곳곳에서 인민군을 소탕하며 점점 승기를 굳혀갔습니다. 이제 총소리가 점점 잦아들었고 드디어 자신의 마지막 순간이 왔다는 걸 직감한 막내 아들은 조용히 찬송을 불렀습니다. 내 주를 가까이 하게 함은 십자가 짐 같은 고생이나. 찬송을 부르고 있었는데 창고 밖에서 인민군을 소탕하러 오던 한 소대장이 어디선가 들리는 찬송을 듣고 깜짝 놀랐습니다. 와서 보니 어린 인민군이 찬송가를 부르고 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소대장은 어린 소년에게 신원을 물었고 소년은 저는 신의주에 있는 한 목사님이 시무하시는 교회에 다녔습니다. 아버지는 오아무개 장로님이시고 어머니는 아무개 권사님입니다. 그리고 소대장은 중대장에게 이를 보고했습니다. 중대장은 창고로 한꺼번에 달려와 막내 아들을 끌어안으며 말했습니다. 형이 널 죽일 뻔했구나. 동생아, 내가 서울로 유학 간 내 형이다 하며 찬송을 부르다 구사일생으로 살아남게 된 어느 장로님 가족 이야기입니다.
위기의 순간 우리는 쉽게 분노합니다. 위기의 순간 우리는 쉽게 절망합니다. 하지만 그리스도인들은 위기의 순간 분노하지도 않아야 하고 낙담하지도 않아야 합니다. 오히려 찬송을 불러야 할 이유가 바로 이런 놀라운 기적 때문에 우리는 찬양을, 찬송을 불러야 하는 것입니다. 인생의 앞이 보이지 않는 암담한 순간이 찾아온다 할지라도 찬송을 불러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믿음을 보십니다. 우리의 간절한 소망을 보십니다. 그래서 찬송에는 능력이 있습니다. 찬송에는 놀라운 역사가 있습니다. 찬송의 가사에는 깊은 믿음의 고백이 있습니다. 지금은 비록 나의 신앙이 그 믿음의 고백을 따라가지 못한다 할지라도 찬송을 부르고 또 부르다 보면 언젠가 믿음이 장성하여 하나님께서 사용할 만한 믿음의 사람이 되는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에게 찬송을 부르게 하십시오. 또 내가 먼저 찬송을 부르십시오. 그리고 어느 순간에도 하나님을 높이고 찬송하는 것을 멈추지 마십시오. 반드시 놀라운 은혜와 기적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일어날 것입니다. 오늘도 하나님의 찬송 부를 것을 멈추지 않기로 다짐하고 결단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길 소망합니다. 소망합니다. 샬롬.